이제 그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부친 다윗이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부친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네가 여호와의 허하신 대로 네 부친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서 이스라엘 위에 앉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 네가 또 그곳에 우리 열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저희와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아멘. 아멘. 열왕기상 8장 27절로 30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늘 하물며 네가 건축한 이 전이 오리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종이 오늘날 주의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옵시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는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열왕기상 9장 1절로 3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의 무릇 이루시기를 원하던 일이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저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앞에서 기도하며 간구함을 내가 들었은즉 내가 너의 건축한 이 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의 이름을 영영이 그곳에 두며 나의 눈과 나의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 아멘. 아멘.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고린도전서 3장 16절로 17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아멘.
고린도서 6장 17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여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에스겔서 37장 24절로 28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에게 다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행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열조가 거하던 땅에 그들이 거하되 그들과 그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 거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영이 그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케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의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의 가운데 있으리니 열국이 나를 이스라엘을 거룩케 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아멘. 고린도 전서 6장 18절 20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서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은즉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아멘. 골로새서 2장 9절로 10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성령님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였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2장 19절 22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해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아멘. 세 번째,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다는 말씀을 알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에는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가 걸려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오셔서 주 예수님은 주님 자신의 몸을 가리켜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로써 주님 자신의 몸이 성전이셨음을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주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셨다면 당연히 주님의 어깨에는 하나님의 명예가 걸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성경은 성도의 몸이 성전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몸이 성전이라면 당연히 성도 어깨에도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가 걸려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습니다. 성전은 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습니다. 그래서 성전은 주 예수님의 몸입니다. 성전인 성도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전인 성도의 몸입니다. 성전에 두신 하나님의 이름의 의미는 구약 성전의 일을 알아야 할 수 있습니다. 구약 시대의 성전에서는 사람의 죄를 전가받은 짐승이 사람 대신 제물로 죽어나갔습니다. 성전은 짐승이 죽어나가는 현상입니다. 성전은 짐승이 죽은 피로 구속사의 관점에서만 성경을 본다면 성전을 보는 사람들은 이 제물을 대속자로 오실 주님으로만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은 은혜의 관점으로 보는 성경의 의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은혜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은혜와 진리 또 구원과 심판이라는 두 개의 기둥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관점으로 봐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좌우의 양면도로 보아야 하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약시대 성전에서 제물이 죽어나갔던 짐승은 은혜 관점에서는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제물로 죽으신 주 예수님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진리 관점에서는 인간을 죄인으로 만들었던 바로 죄의 원흉인 사탄의 죽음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그 성전에서 사탄의 상징인 짐승이 죽어나가는 것을 하나님의 신성과 그 이름을 모독하고 인간을 죄에 빠뜨렸던 사탄이 심판을 받는 것을 표현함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가 회복되는 것을 표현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성전에 두었다는 말은 성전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장차 성전으로 세워질 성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신성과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모독한 사탄이 심판을 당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가 회복될 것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름에 하나님의 명예가 걸렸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 두신 것이 성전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에서 짐승이 제물로 죽었습니다. 제물이 죽은 짐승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이 제물로 죽은 짐승을 은혜 관점으로 본다면 대속자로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대속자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죄를 전가받고 죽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 보여주셨습니다. 짐승이 제물로 성전에서 죽었는데 이것을 진리의 관점으로 본다면 죄의 원흉 사탄에게 죄를 돌림을 말합니다. 인간의 죄를 사탄에게 돌려 사탄에게 책임을 묻는 죽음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심판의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혜의 관점에서 대속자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진리 관점에서 죄의 원흉 사탄에게 죄를 돌려서 사탄을 심판한 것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는데 성전에서는 사단의 상징인 짐승이 제물로 죽어나갔습니다. 또한 성전인 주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는데 성전인 주 예수님의 몸은, 그러니까 성전인 주 예수님을 통해서 사탄이 심판을 당했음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장차 성전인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셔서 성전인 성도의 몸으로 성전인 성도를 통해서 사탄이 심판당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몸의 구속을 통해서 죄의 본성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거룩한 몸이 되고 이 거룩한 몸이 바로 정결한 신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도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다는 의미가 바로 이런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는 사람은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 길 없습니다. 이것을 알아야 대적 마귀 사탄을 때려잡고 거룩한 신부로 단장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몸의 구속을 이루고 죄의 본성을 멸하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성전에서 죽어나간 제물인 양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양을 보면 양의 머리에서 나오는 섬뜩한 뱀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양은 사탄의 상징입니다. 양의 뿔은 교만하여 꺾임을 당한 심판받는 뿔을 상징합니다. 사탄은 자기께 걸려들어서 자기 생각이 자기를 죽였습니다. 양의 뿔은 동그랗게 말려서 자기 머리를 파고 들어가 결국 자기를 죽이고 맙니다. 양은 자기 교만과 자기 꾀에 걸려 멸망하는 사탄의 정확한 모형입니다.
구약시대 제물인 양을 잡아 불태웠던 번제단의 불은 마지막 때에 사탄이 던짐을 받게 될 영원한 불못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감사기도를 하는데 감사기도 할 때 우리는 번제단에서 이 짐승 같은 내 옛사람을 태우는 일을 합니다. 반드시 이 번제단에서 제물을 태우는 일은 주님 오신 그날까지 우리가 계속돼야 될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안에 있는 이 짐승을 다 버리지 못한다면 영원한 불못에서 신음하고 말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